저희는 결혼 7년차 4살 아들 키우는 부부입니다. 평상시 다른 부분으로 부딪히는 경우는 없는데 딱 한 가지가 있다면 와이프의 되팔이입니다. 와이프는 진심으로 되팔이를 재테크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 행위로 수익을 일정 부분 창출한 것은 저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연애 적부터 와이프는 한정수량 제품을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수익 창출의 목적으로 구입을 몇몇 해왔고 그걸 되파는 행위로 부수적인 수입을 얻었었습니다. 다만 연애 때는 함께 살지 않았기 때문에 가끔 저러는구나 하고 말았었는데 결혼 후 그 빈도가 꽤나 많다는 것을 알고는 놀랐습니다. 작게는 패스트푸드점의 이벤트성 콜라보 굿즈 제품부터 크게는 명품 브랜드의 한정 수량으로만 출고되는 물품까지 아주 품목이 다양하더군요. 구입을 했는데 막상 필요가 없어서 그 물품이 필요한 사람에게 돈을 받고 파는 건 괜찮습니다. 다만 제가 와이프에게 이해 안 되는 부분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 그 한정 품목을 얻기 위해 당신이 들이는 시간과 노력이 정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느냐입니다. 제품에 따라 다르지만 해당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 몇 시간 줄을 서는 것은 기본, 심할 땐 전날 밤부터 줄을 서 있어 본 적도 있습니다. 그것도 갓난애기를 데리고요. 당연히 저도 함께 동참했는데 저는 그때마다 속으로 굉장한 현타를 느꼈습니다. 근데 싸우기 싫어 꾹 참았어요. 둘째, 당신이 하는 행위는 그 물품이 꼭 필요한 사람들의 기회를 박탈하는 행위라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이 제가 와이프를 못마땅해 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돈도 중요하다 생각하지만 구매자의 니즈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내가 돈 내서 구입하는 건데 그게 뭐가 중요해? 가 아닌 저 물품이 필요해서 구입을 해야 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제 입장에 대한 와이프의 반박 의견입니다. 당신에겐 내 노력이나 시간이 가치가 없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난 이 행위로 들어올 금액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판단해서 몇 시간씩 줄을 서고 하는 것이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이 아니다. 기회비용을 따져 하는 행동이니 이 부분은 비난하지 않았으면 한다. 당신이 정 못마땅하면 동행하지 않아도 된다. 당신이 물건을 구매하는 데에 있어 단순히 돈이 아니라 니즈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 나도 존중한다. 근데 당신이 주장하는 그 니즈는 물건이 필요한 욕구인데 나 역시 되팔이 하기 위해 그 물건이 필요하다. 이것 역시 내 기준에서의 욕구로 볼 수 있지 않은가? 꼭 그 물건을 실사용하고 싶은 욕구만이 욕구가 아니다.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그 물건을 구입해서 일정 가치를 더 붙여 되파는 행위는 불법이 아니다입니다. 말다툼 끝에 제가 욱해서 와이프에게 실수를 하긴 했습니다.
당신 지능 낮아 보여. 아이가 뭘 보고 배우겠어? 엄마가 이런 사고방식을 하며 살아가는데 올바르게 성장을 하겠냐고. 그걸 부끄럽게 생각해야지. 왜 멀쩡히 물건을 필요에 의해 사는 사람들의 기회를 당신이 빼앗아? 당신이 뭔데 돈을 더 받고 파냐고. 난 진심으로 당신이 부끄러워. 어디 가서 그런 거 한다고 말하고 다니지 마. 쪽팔리니까.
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그 말에 와이프가 충격을 받고 울음을 터뜨렸고요. 이 부분은 미안하게 생각하고 사과했지만 아직 와이프는 받아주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의견 하나씩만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